윈드야, 집에 가자.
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아, 이거 너무 과잉 전력 아니야 이거? 너무 오버파워인데? 아, 그냥 뭐
확인했고 현재 그 지점 잠깐만, 뭔가 대인이
말하지마, 말하지마, 말하지마.
솔직히 이거 타도 되니?
우리
그거 되지?
HK 여긴 에코.
내려 내려.
AM 미사일 달려있어.
내려서 치료 중이야, 내려서.
아, 신호에
아, 이거 저거
실시하며
좌석이 없어.
여기 대기하자.
뛰어 뛰어 뛰어.
안 타죠, 안 타죠.
야, 많다 이런.
박혜연 나랑 걸어서
들어와.
먼저 타, 먼저 타, 먼저 타.
일단
마지막에
PMP인가?
우리 한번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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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하데스 하데스 하데스.
어, 뭐야?
젠장. 젠장.
확인 확인.
아, 적발견.
젤리 지금 너 부상 확인돼가지고 젤리 지금 조치할게.
방금 쏜 거 같은데.
여기서 대기하자. 충격. 브라보 탑승 완료.
지금 조치할게.
User joined your channel.
상공에 적게
저거 다운 다운 다운. 옆에 다운.
와, 플라사초 멋있다.
아파치 여기는 HQ이며 현재 상공에 있는 적군 사이드와인더 출시도 가능한 저거.
에리니스 에리니스 에리니스.
뭐야 뭐야 뭐야.
아이쿠야.
아니 여기 격추 확인되었다고.
에리스 혈액 부족.
남쪽에 AA.
아파치가 겹치자.
고정형인가?
확실한 정보다.
프레스 혈액 부족.
프레스 치료 중, 프레스 치료 중. 괜찮아, 이제 안정시킬 거야.
사이드 와인더
걸어서 이동 가능하다.
User left your channel.
MCC인데 시간마다 저거 64발인가.
프레스 출혈 중. 출혈 멈췄어.
프레스 안정화 중, 프레스 안정화 중, 수혈 중, 수혈 중. 자, 프레스 안정화 완료, 프레스 안정화 완료.
아파치에는 사이드 와인더가
에리스 사람 몇이야?
뭐야? 저거 안 보여.
아이 저번 거에
로봇 아까 전부터
옛날에
다른 분대원들 치료해.
저거 드론인데?
그리고
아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야,
네, 오늘
바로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HBG.
아, 확인.
의무지원 필요한 인원 있으면 보고해달라.
지금 에리스
확인했다.
속도 줄이라니까.
바로
속도 줄이라고.
아니 왜 자꾸 돌아?
아니
그냥 저쪽으로 그냥 사방에서 화력 달라고 막 해가지고 레이저.
아, 이게 시간이
이제 이동 이동.
가만히 있어.
그런 것 같아. 아니면 누가 재수를 들어가고.
결국에는
어마어마한데? 지금 한번
아니 저쪽으로 진행하지 왜 돌아가?
치누크 쪽 봐봐 지금 대공사역하고 난리 났어.
지금 지휘관이 하고 있잖아.
진짜 너무 터졌을 것 같아.
아파치는 제압을 했기 때문에 이거 치누크까지 다운시키는 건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빼고 있어요 지금.
군이가
오르비스?
아, 에리스 갑자기.
프레스 겨우 살린 거야. 맥방이랑 다 떨어져.
에이드
산개 산개.
3명의 전차 4개
거의 읽으면
오르비스?
차량 파괴해가지고.
우리
서샤 지피로 좀 치료해줘.
지휘관
리틀버드 타고 가는 거 아니야?
그거
리틀버드 타고 가던데
레포 잡으러
BTR
아니,
분해를 해버렸어.
답답해서 지휘관이 끌고 간다. 답답해서 지휘관이
한개 넣는다.
총지휘관이 이 헬기를 타고 작전지 들어간 것 자체가 문제였죠.
자, 내가 줄.
아니야 그거 팀킬하면
누가 저 떨었어?
마이너스.
프레스
파티.
현재
마이너스를 제외해도
현재 최대한 이동하겠습니다.
머리 다 근데 왜 크라운은
저쪽이지 나.
마이너스 4점이지?
정신 못 차리고 있죠. 테일로트 나가가지고.
녹차도 마이너스 1점인데.
이쪽으로 가고
그냥 다음부터는
저 헬기 일부러 딴 데 치웠는데도 죽이고 싶은가 봐요. 헬기가 AI가 자꾸 따라붙는.
경우병 전부 항공비상!
다들
경우병 전부 뒤에는 텐트 환자 이동, 환자 이동,
산도 많고 스풀도 너무 많아서.
일단 안으로 이동하죠.
안으로 이동하면 의무병이 군의관 될 수 있으니까
베이스로 유인해왔죠.
살길 바래.
없는 엎혀 있는 사람은 아픈 사람은
여기 그건 있어.
어씨.
아니야, 확
F18 아군호
사람인데 없어도 뛸 수 있다.
낙하한다.
콜라 세상에.
번 눌러가지고
이들은 다운됐어.
보병 두 명.
뭐야?
여기도 착륙 실패했네요.
보병 어디?
네, 작전지에도 아군 있어요.
그리고 최대한 빠른 방법으로
근데 뭐가 두 개가 터져 있대?
다운 다운
다운.
네,
파일럿
지금 이동한.
아까 바다에 빠져가지고 혼자 수영 헤엄쳐 쪽 왔나봐.
내가 체크할게.
아까 한 여기쯤 있었거든요.
언제 저걸로 갈아타고 갔대?
오케이, 내가 이거 하고 살린
예전에 즉사 없을 때는
잠깐 기다려. 살림 가져올게.
적군이 세 방에 머리 한 대씩 쏘고 그랬거든.
아, 배낭 있어? 알았어.
프레스.
분장이 있어.
누구야?
저기서
그러면 코토스 가방에 넣어줘.
랜스 머리 봉 한번 해주면 안 돼?
저기 바로 상공으로 확 올라가.
나 군의관 아니야. 그리고 저거 내가 자해적 확인하고
날아오르네.
가만히
얼마나 알려주고 댓글 남겨주고 내가 참여해줄게.
네 발 정도 쐈는데 여기 파일럿
얼마나
일단 앨리스 살리고.
아직 많이 나왔네.
갑자기
아, 야간 작전 언제나 재밌는 것 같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마비키는 머리 그거밖에 없어서 괜찮아.
아, 윈드가 제일 불쌍해.
관건은 이 윈드 그루버님 구출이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알파까지 갔어.
차 타고 이렇게
왔어.
그렇지. 조준아 152 챙길게. 아, 148 챙길게. 148 챙길게.
날렸다. 들어오면 바로 진짜 들어가야
잠시만요.
아펙스인데 뭐 있겠지. 있으니까 차에 그래도 아펙스
과연 윈드는 DLC가 있어서 이 차를 운전할 수가 있는 것인가?
혹시 총 집어넣은 거야?
이 차가 DLC 차량이라 DLC 없으면 못 하거든요. 아, 없어.
아니야, 저거 그거야.
없나봐.
그 뭐야?
일단 LZA에서
고든도 모든 DLC 있는데 가끔씩 저런 차
뭐가?
톰슨이 갔어.
잠겨 있어가지고.
저 윈드님 힌트 좀 드릴게요. 그 방풀 좀 하세요.
그거
윈드님 기준
에코 여기는
서쪽으로 가면 트럭 있어요, 윈드님.
도착한
그 DLC 필요 없는 트럭 있어요. 서쪽으로 한 100m 가면 있어요.
아니야, 트럭 있어.
혼자
트럭 한 대 있어.
윈드님 방풀 좀 하세요.
그 뭐지, 윈드 위치에서
찰리 데려가 우리가.
네, 고방향, 고방향.
오케이. 메딕 그거.
고방향 그대로 가면 있어요.
둘이 있다 한 명이 죽으면
아니야, 그 와중에 좀만 더 앞으로 가면
하드 랜딩 해줘.
없어진다고?
오케이.
아무나
우리 찰리가 다 멀쩡한데.
근데 기절해서
아, 다리 아픈가 봐. 이거 기절하는 거 아니야, 근데?
한두 명 정도만 지금 6명.
아니야, 지금 지혈을 하면서 가는 지혈 때 박아놓고 가는 것 같아.
저기까지 언제 가?
그냥 가자.
수성조 여기는
그냥 가자.
아,
에코 에코 여기는 HQ
어떻게든 윈드는 살아야 되는데.
하지만 저 여러분도 저도 아무것도 도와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거리가 너무
에코 여기는 알파.
우리 진짜 행군에서 알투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A까지 가서 40경기 하고 있다.
그냥 필요한 거 있으면 챙겨.
네, 지금 방향 좋아요. 그대로.
지금 1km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내가 가방에
두 명 있다가 한 명 죽으면
일어나봐.
아무도 레스큐
안 나가지고 접속을
아, 코토스까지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죽은
우리 진짜 행군에서 알투 할 수
나가면
사라지는 거지.
사라지는데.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셔택이 없어졌어.
부정 감청된.
그렇지.
아니 괜찮아.
아, 옮겨주고 싶다 일로. 아, 몇 미터만이라도 옮겨주고 싶다.
LZ 글로 이동할 예정이다.
왜 안 가지?
확인할 거
근데 저게 과연 윈드를 살려줄 트럭인지
지금 감정 다 안 되니 다시 하겠다고. LZ 알파 지역이다.
다리가
아까 우리
하나
보니까 녹차
가방에 있어.
차량 빨리 이동하고
수성조 여기는 알파.
안 돼?
아, 수성조는 최대한
코토스 나랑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절대로 에코티 버리지 말 거다.
가면 해치백.
아, 확인했고 지금 바로
DK 투여 중.
현재 알파 집 아웃.
고생했어.
344
에코 에코 여기는 알파 오버.
아, 우리 의무병이 다시 데려갈게.
길게 다 할 텐데.
오케이.
다리가 많이 이상한데.
그거 고든이 전에 그 뭐지 데스피그라는 사람 만화 보면서 알게 됐어.
지금 프레스 다리가 완전 망가져 버렸어.
343 최대
나 근데 그린
드디어 집에 가는
왜 정거리가 군대용
아니
그거
PK 넣어야 돼. PK 넣어야 돼.
DK 투여 종료 15초 전.
코토스 치킨 대원 데리고
너무 슬프다. 배 탔어.
수성 여기는
탔어요.
아니.
그 뭐야 나무 하다가
지금 톰슨이가
현재 LZ 알파 지점 현재 도보 블록에 붙어서 최대한 엄호할 거고.
좀 높은 데 올라가면
괜찮겠지 뭐.
나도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까 고든이 말했잖아. 그 숲쪽이 완전 정비된 게 아니라고.
다리가
우리가 저쪽
수성조 여기는 에코.
가지 죽어나가는데.
아군들 다
수송기 타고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에코 에코 여기는 HQ 버.
출발했다.
그냥 편하게
내가 우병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리 바로 위에.
괜찮아? 나도 야매로밖에 안 해봤어.
민디야 제발.
레스.
저것도 LZ 알파 쪽으로 한번 가봐.
설마 한
방금 똑같이 한 W 갖고
여기 올라갔는데도
아, 괜찮고요.
이 그 스트레스
악마 같은 헬기한테 준비하고 있어.
의무병이 직접 투입하고 보기만
포병으로서
확인하고 현재 항공 미극이 있을 수도 있으니 현재 후방에 항공 붙여놓겠다.
크게
에코 아까 구하러 전부 살려서 데려오고
원래 다 기본적이잖아. 확인하였다. HQ copy over.
왜 오르비스 혼자 가는
거야? 마음 같아서는
쟤 혼자 아니야? 미드러니 같이 갔어.
레이브 지금 재무장
이게 너무 고통을 주는 것 같은데.
바닥에 뭘 그렇게 많이
오르비
소총부터 시작해서
아까
아, 아니네요. 많이 갔네요.
딱 봐도
고생했어.
왜 이래?
아우.
등대 채널이 무전 채널 그 지휘 채널에서 들리고
아니야 괜찮아.
순간 갈등했어.
불러도 답은 없고.
아니 근데 괴롭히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빨리 보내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레스큐.
아, 뭐가 왔네.
라이언.
제일
좋은데 왜냐면
뭐랄까, 그러니까 내가 느낀 점은 PAK로 하면 완전 회복이 되기 때문에 사기총이라고 생각해서 지향 밸런스 깨는 밸런스 깨는 쪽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안 쓴다 생각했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일단
일단 전부
자존심
일부러
머리랑 파랑을
아 그래?
그래서 막상 중요할 때 PK 투여 못한 경우가 생겼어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캔이 안 보이네.
그래서 PK를 최대한 좋아하셔가지고
아 그런 거야?
헬기 위치랑 비슷.
근데 이전 작전에서
반응이 없어.
진짜 숙제로 들어가고 있어 지금.
PK 엄청 좋다 그러다가
아 제발 봐.
지금
PK 30개 썼어 근데.
잘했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못 보죠.
HQ
못 봐요. 못 봤어요.
일단 난
가이드 debriefing 시간 앉아있자.
일단 서랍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맞다, 제타 HQ 사망했어.
헬기 특성상
지금
못 봤어요.
HQ 수신 중 over.
HQ 사망했어. 못 봐.
지금 현재 모든 인원 안전히 태우고 RTB 중이다.
베이스
확인하고 이제 EP 보고 할 거다.
거의 한 10분 넘게 기다리고 있거든.
세심 기대에서 약간 멈췄었어.
ET 1분 이내로 도착할 것 같다.
멈춰 있었어.
확인하고 도착하자마자 바로 debriefing실 도착하여 브레이크.
기대다.
빠르게 debriefing 준비할 거고.
알파 copy out.
민드는 무슨 생각이 들까?
다섯, 넷, 둘.
아 진짜 제일 고생했다.
젤리. 둘.
아 이런 판에 medic을 했으면 진짜 스릴 넘치고 재밌었을 텐데.
응? 나 튕기고 나서 어떻게 된 거야?
아, 왜 저기서 급감속을. 아,
와 이거 우리 팔에 이거 김치 마크 야광이야.
누가 뭐 미군이 가다가
자체가 어떻게 된 거야?
아닐걸?
내거 야광인데 빛나는데?
해야 돼.
아 그래?
뭐 야광.
아 야광이야?
가이드.
아니 마을 주민
가이드관에서 너라고 말하면 안 돼.
아니야 이거 달빛 때문에 그런 거야.
전화했던
그게 object 그림
뭐야. 데이문 왔다. 데이문 왔다.
젤리.
뭔데?
민대야. 민대야?
응?
집에 가자.
어디?
가만히 있어. 고생했다, 민대야.
너무 힘들었어. 응?
혈압 정상. 일단 모르핀 놓고.
복부 거주분대.
다들 비켜봐.